어, 어떻게? <laughs> 음, 앞부분 괜찮아요. 제가 상계마미님이랑 그 습관님은 이미 제 강의를 한번 들었고, 스티브 뉴스님은 일 대일 코칭할 때 제가 좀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아무튼 근데 소로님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닙니다.
이후에도 이야기 드릴 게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음, 이렇게 음영 표시를 하는, 한번 전체를 퇴고를 하면서 쓰는데, 여기서 제가 어떤 걸 하냐면은, 저는 이제 이미지를 제가 다 직접 만들고 있어가지고 이미지 편집을 같이 해요. 이거를 글을 쓰면서. 왜냐면은 여기에 어떤 이미지가, 근데 어, 조금 더, 더 구체적으로 얘기 드리면은 이 글을 쓰는 과정 속에서 여기서 써야 될 이미지를 저는 캡처를 해놔요. 미리. 그러니까 음, 예를 들면 여기서 내가 여기 있는, 여기 이 부분에서는 여기 건강보험공단에 있는 거 요 내용을 써야지 하면 이렇게 캡처하는 또 도구, 알캡처라는 도구가 있거든요. 왜 이렇게 느리니 너. 이렇게 해가지고 요만큼 이렇게 캡처를 해요. 캡처를 떠나요. 그럼 캡처를 떠놓고 내가 지금 썼던 거 건강보험자 지, 지역 지, 요거 직장 요 직장 가입자랑 지역 가입자 내가 쓸 거니까 요렇게 표시를 해놓고 뭐 그냥 체크 뭐 이 정도로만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는 이미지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그래서 요렇게 표시를 해놓고 그냥 놔둬요. 이렇게 놔두고, 만약에 이거를 내가 편집까지 하지 않을 거면은 바로 그냥 이렇게 캡처를 해서 조그만 이렇게 수정하고, 아니면 글자를 좀 넣고 싶으면은 어, 여기다가 이제 구분해라 뭐 이런 뭐 글자를 뭐 멘트를 넣어줄 수도 있겠죠. 내가 하고 싶은 멘트를 넣어가지고 복사해서 그냥 바로 붙여넣기 해도 돼요. 이미지 편집 이거 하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이미지를 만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썸네일을 메인으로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사진들 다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요, 이미지를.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퇴고를 하면서 이미지도 같이 만들, 만들면서 이렇게 쭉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그렇게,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가독성까지 다 편집이 되고 나면은 이런 모습이 돼요. 이제 이런 모습이 이제 글자색 바뀌었고요. 그다음에 여기 아까 음영 넣는다고 하는 부분들 이렇게 음영만 들어갔죠. 그다음에 빨간색은 이거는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제가 조금 더 강조하고 싶어서 빨간색으로 넣은 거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좀 뭔가 글이 뭔가 좀 더 완성돼, 완성도가 높아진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거를 파일로 저장을 해가지고요. 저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제.
파일을 이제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어? 생각해보니까 저장을 또 안 해놨구나. 여기서 다른 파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탕화면 다 이제 파일들 저장을 했으니까 이거를 불러오는 거죠. 개별 사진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을 제가 넣으려고 했던 위치에 가가지고 넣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다 여기에 들어가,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저는 사진을 꼭 넣어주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진을 넣어주, 넣어주면 사람들이 글을 오래 읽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진도 좀 봐야 되고 그 다음 좀 글 읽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글과 사진이 조화롭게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좀 읽기 편하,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쭉 만들어가, 만들어서 사진까지 넣으면 이제 이 차 편집까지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보면 하나의 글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썸네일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화로운 글이, 사진과 글이 조화로운 글이 이렇게 하나의 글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글을 다 완성한 다음에 한번 내가 이제 체크해야 되는 게 뭐냐면 키워드를 체크해야 돼요. 내가 노출시키고자 하는 키워드들이 충분히 들어갔나? 이걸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제목이 또 없어졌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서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어, 좋아. 다섯 번 정도 들어갔네. 이 키워드 다섯 번째 들어갔네. 자격 요렇게 들어갔나? 어, 자격도 다섯 번 들어갔네. 아마 기준 이렇게는 안 들어갔을 거예요. 뭐 소득 이렇게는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연속된 단어는 아니고 소득 기준 이러, 이렇게는 들어간, 그러니까 소득 기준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죠. 아, 이건 네 번 들어갔네. 그 다음에 뭐 지역 가입자 어, 열세 번이 들어갔네. 뭐 그다음에 뭐 계산이라는 키워드 열, 열한 번, 십이월. 오! 십이월에 한 번도 안 들어갔네. <laughs> 제가 이건 놓쳤네요. 십이월에 한 번도 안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렇게 키워드를 내가 그 노출시키고자 하는 키워드들이 잘 들어가 있는지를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해줘야 될 게, 어, 그, 이거는 이제 어제도 이야기 드렸어요. 이웃을 늘리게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로 링크를 걸어주는 게 있었어요. 링크. 그래서 내가 옛날에 썼던 글 중에 건강보험료와 관련된 글이 있었으면은 그걸 링크로 넣어주는 거예요. 이거는 링크는 가급적이면 맨 밑에 넣어주는 게 좋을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중간에 넣어주면 사람들이 글을 읽다가 이 내용이 궁금하면 그 링크를 클릭하고 이탈을 해버린단 말이에요. 다른 링크, 다른 글로. 그럼 내 글을 완전히 읽지 않는 거잖아요. 물론 그 글은 열려있는 상태로 해서 체류 시간은 길게 볼 수 있는데 로그 데이터 자체가 그 사람이 거기서 딱 멈춰가지고 넘, 이탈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글을 끝까지 읽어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은 로그 데이터가 좋게 쌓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링크를 가급적이면 맨 마지막에다 이렇게 뭐 함께 보면 좋은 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링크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전에 썼던 거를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만약에 설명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맨 하단에 이와 관련된 추가 링크가 있으니까 궁금하면 한번 읽어봐라 라고 하면서 이제 멘트만 남겨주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저 같은 경우는 어 이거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하시면 좋고 나중에는 이걸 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자유롭게 사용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링크를 넣어준 거예요. 이게 예전에 제가 그 건보료 개편이 발표가 났을 때 그 글을 한번 쓴 적이 있었거든요. 그럼 이 링크를 넣으면은 이 링크의 글과 이 글이 뭐 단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일치해가지고 연관성이 있고 이 링크로 걸려있는 글이 요거를 글을 설명해 주는데 도움을 준다. 그걸 이제 기여 점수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이버에서는. 기여 점수가 있으면 기여 점수를 줘가지고 이 글 자체의 점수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노출될 확률이 또 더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어떤 키워드로 내가 많은 글을 작성을 하게 되면은 이 링크들을 또 걸어두게 되면은 그 계속해서 그 분야에 대해서 C랭크가 쌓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노출될 확률이 더 높아져요. 종종 가다 보면은 블랙키위 기준으로 순위가 엄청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상위 노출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 사람의 블로그를 들어가 가지고 그 키워드를 검색을 해봐요. 그럼 그 키워드로 글을 엄청 많이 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게 분야도, 분야도 그렇 분야지만 뭐 지역이라던가 아니면은 키워드도 어느 정도 C랭크가 적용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인 거죠. 굉장히 이제 그 디테일하게 들어갔을 경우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글을 완성을 하고 그러면 이제 다 했죠. 글자 수도 처음에 체크를 했었고 이미지 충분히 들어갔고 키워드 체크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발행을 하는데 발행을 할 때는 이제 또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되겠죠. 카테고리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카테고리는 내가 뭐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세금과 관련된 내용이어가지고 세금 카테고리에다 넣어놓거든요. 세금, 아니 세금이 아니라 이거는 건보료는 전 정책으로 분류해가지고 건보료 이렇게 정책으로 넣거든요. 이렇게 자기가 분류한 그 카테고리에 넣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제가 나중에 체크리스트 알려드릴 건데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자동으로 다 분류가 되는데 저는 다 비즈니스 경제로 돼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그러니까 자기관리 같은 경우는 교육 학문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나머지 글들은 나머지 그 이것들은 다 비즈니스 경제로. 그리고 해시태그를 이제 넣어야 되는데 해시태그는 다양한 조합으로 넣으면 돼요. 내가 키워드 내가 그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소득 기준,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박탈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조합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검색할 만한 키워드들을 다양하게 이제 그 입력을 하는 거죠. 그렇게 했을 경우에 네이버에서도 일종의 이렇게 추천을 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모바일로 글 읽다 보면은 다 읽다 보면은 이, 이 블로그, 이 글과 유사한 글들을 추천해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추천해 줄 때 이 해시태그가 어느 정도 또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해시태그는 가급적이면 다양하게 써줄 필요가 있다. 근데 해시태그까지 막 완벽하게 넣으려고 해가지고 또 시간을 더 할애해가지고 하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 그건 좀 약간 비효율적인 것 같고 그 대신 내가 다양한 해시태그를 적어주면 좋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발행을 하면 됩니다. 근데 발행하는 시간도 고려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은 어 왜냐면 내, 내 이웃들이 있을 건데 이웃 <coughs> 블로그를 활용하는 시간이, 블로그를 통상 보는 시간이 언제일까를 보면은 예를 들면 뭐 직장인 같은, 같은 경우에는 점심시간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럼 점심시간에 발행을 하면은 약간 그, 어, 반짝할 수 있는 거죠. 이웃들, 이웃들이 많이 봐줄 수 있으니까. 아니면은, 그러니까 뭐 식사 시간이나 이런 시간은 좀 피하고, 그 다음에 저녁 퇴근해가지고 퇴근하는 시간, 아니면 아예 좀 한 열 시나 열한 시 정도 그런 시간들도 괜찮을 수 있어요. 왜냐면 잠자기 전에 블로그 한번 이제 서칭할 때 사람들이 새 글이 발행되면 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피드를 많이 보는 시간에 글을 발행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어, 고려를 해가지고 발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발행이 됐죠. 이 발행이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뭐를 체크하냐면, 바로 체크하진 않아도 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 글이 내가 원하는 키워드들로 노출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럼 여기 들어가 가지고 이건 하루 정도 이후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통계로 이제 들어갑니다. 통계로. 통계로 들어가서 일단 방문자를 보죠. 하루에 얼마 정도씩 들어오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제 발행, 이걸 어제 발행했는데 어제는 칠십구 명이 들어왔네. 오늘은 구십오 명이 들어왔네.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유입 경로를 봐야 돼요. 유입 경로. 유입 경로를 들어가 보면 검색에서 사람들이 들어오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딱 봤을 때 이제 느낄 수 있어요. 뭔가를. 아, 내가 키워드 잘 골랐네. 이걸 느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엄청나게 다양한 키워드로 내 글이 검색되고 있는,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키워드네. 예를 들면 십이월 건강보험료. 본문에 안 썼는데 십이월 건강보험료가 제일 많이 들어오네요. 십이월 건강보험료. 엄청나게 많은 제가 그 썼던 키워드들이 다양한 조합으로 인해 가지고 내 글이 검색되고 있다는 거예요. 모바일도 마찬가지고 피씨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어, 오케이, 내가 원했던 키워드들도 노출되고 있구만. 성공했, 성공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이게 이 검색에 의해서 유입이 전혀 안 잡혀요. 그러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아, 내가 키워드를 좀 잘못 선택했구나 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 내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하루 정도 기다려보고 이게 키워드가 전혀 노출이 안 된다. 그러면은 한 번 정도 수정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왜냐면 어차피 노출 안 되니까. 한 번, 한 번 수정을 해가지고 한 번 더 노출을 노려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지금 이제 축구를 보러 가야 되니까 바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상위 노출 여부 확인하고, 그 다음에 유입되는 키워드 체크 확인 및 기록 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키워드로 노출되고 있구나. 오케이. 잘 됐네. 문제 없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결론을 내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주의사항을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글감을 이제 찾는 거는 숙달이 당연히 돼야 되죠. 그러니까 키워드 풀이 많아야 돼요. 그래야 글감을 찾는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그 블로그를 처음 하시는 분들 여기서 시간을 엄청 많이 소비하거든요. 왜냐면은 키-, 어떤 키워드가 좋은지를 막 찾다가 좋은 키워드를 못 찾으면 포기해버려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하고 포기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일단 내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글을 쓰겠다라고 결정을 했으면 무조건 그거는 글을 써야 돼요. 그리고 항상 최적화된 키워드를 찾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면 내가 그 글을 쓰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좀 키워드가 좋은 키워드가 없더라도 아, 내가 일단 오늘 요거로 글 쓰기로 했으니까 글 하나는 써야 되니까 일단은 쓴다. 근데 노출은 안 될 수 있지만 내가 C랭크, 이거, 이 글은 C랭크를 쌓는 목적으로 내가 쓰는 거다 하면서 이제 글을 쓰는 거죠. 그래서 글, 그러니까 키워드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글을 쓰는 거다. 근데 내가 발, 빨리 발전을 하려면은 키워드를 분석, 분석해서 키워드를 찾는 연습을 계속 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수정을 한 번 정도 하면 되고요. 네, 질의응답 시간인데 아, 너무 빨리 이야기 드렸네요, 이거. 너무 빨, 속도 괜찮으세요? 너무 빨랐죠? 근데 예, 저도 마음이 급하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강의를, 강의는 근데 이번 주 일요일 날 시작하기 전에 미팅 한 번 더 하거든요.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월요일부터 저희가 일일 포스팅을 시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요일 날 이제 만나, 이, 일요일 날 또 저녁 아홉 시에 만나가지고 내일부터 어떻게 진행된다? 이런 얘기들을 좀 드릴 건데, 그때 아마 이제 지금 오늘 좀 녹화 앞에 못, 못한 부분들이나 그런 부분들 궁금하신 분들은 다시 그때 질문하고 답변하는 과정을 받고, 그 다음에 어, 제가 또 안내를 하나 해, 해드릴 게 있는데, 그, 잠시만 요거까지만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음, 이제 그 제가 데이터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요거 매일매일 요거를 작성을 할 거거든요. 이 시트를, 스프레드 시트를 작성을 할 거예요. 제가 이거를 공유를 드릴게요. 여기에는 제가 매일 체크하는 거는 오늘 포스팅을 몇 개 했냐, 오늘 이웃이 몇 명 늘어났냐, 방문자가 얼마나 늘어났냐, 순위가 얼마나 올랐냐, 요 네 가지 요소를 매일매일 평가를 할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평가를 할 거라서 여기에 목표 입력하는 게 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 시-, 제가 이건 공유 드릴 건데 체크리스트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체크리스트. 그래서 이거를 다, 다 그 일요일 전까지는 체크를 하셔가지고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목표를 입력했는가, 스프레드시트에 여기 목표 입력했는가 부터 해가지고 뭐 메타 태그, 제가 설명까지 써놨거든요. 내 블로그의 제목이랑 어, 카테고리에 대한 주제를 다 일관되게 설정을 했는가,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본인이 직접 하나씩 체크를 해보시고 여기다가 완료 여부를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일요일 전까지. 아, 일요일 전까지 해주셔야 이제 블로그 그 일일 포스팅할 준비가 됐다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요거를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 네.
그래서 오늘 안 할 걸 그랬나요? 너무 너무 날로 먹는 느낌이 드네요, 제가.
아, 근데 상황이 또 국가적인 상황이 겹쳐 있다 보니.
네. <laughs> 이게 강의를 음, 강의를 초반에 하니까 나중에 그 글을 쓰다 보면은 강의 내용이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러니까 주간 회의 할 때 궁금한 부분들 아니면은 계속 제가 좀 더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오늘 축구를 열심히 응원해가지고 꼭 이겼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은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까요? <laughs>
아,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종이인형님이 중간에 외투를 입으셔가지고 아, 약속 있으시고 나가려고 빨리 준비하시는 건가 싶어가지고 갑자기 제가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네, 또 채팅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으셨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